그 다음에 이제 국어의 하위 영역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문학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국어, 그러니까 공통 과목으로서의 국어의 하위 영역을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문학 이렇게 보는데, 이 영역을 일반 선택 과목에서 어떻게 확대시켰는지를 살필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듣기 말하기 영역을 고등학교에서 이제 선택 과목으로는 뭐예요? 화법과 듣기, 말하기, 쓰기까지를 포함을 한 거죠. 그러니까 듣기, 말하기, 쓰기. 듣기, 말하기가 화법 영역이고 쓰기가 작문 영역이잖아요. 근데 선택 과목에서는 화법과 작문을 하나의 교과로 통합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읽기 영역이 독서 과목으로, 그 다음에 문법 영역이 매체와 언어 과목으로, 그 다음에 문학 영역이 문학 과목으로 이렇게 확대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어에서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이런 여섯 영역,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듣기 말하기 하나 통합을 시켰기 때문에 다섯 범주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선택 과목에서는 듣기 말하기와 쓰기 과목을, 쓰기 영역을 확산시켜서 화법과 작문 과목으로, 읽기 영역을 독서 과목으로, 문법 영역을 매체와 언어 과목으로, 문학 영역을 문학 과목으로 이제 선택 과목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매체 부분은 사실상 수능에서 빼겠다고 하는 것은 과거에 2007 개정교육 과정에서는 매체 언어 과목이 있었어요. 그렇죠? 매체 언어가. 근데 2009 개정교육 과정에서 없애버렸거든요. 그러다가 2015 개정에서 다시 매체를, 그러니까 문법 과목을 2012, 13 개정에서는 선택 과목으로서 문법 과목이 있었어요. 근데 2015 개정 결국 문법이라는 용어를 교과에서 삭제시켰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제 논란이 좀 많긴 있었죠. 왜냐하면 한국어 학교 교육에서 문법을 없애버림으로 인해서 단순히 의사소통을 위한 이제 어떤 수단으로서 문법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논란이 참 많죠. 그러면 결국은 4대 어문 규정 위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나 결국 언어라는 그 범주의 하위 요소를 보면 뭐 우리가 지난 국문법 특강에서도 다뤘지만 거기서 결국 문법 부분을 다 반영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교육과정 항목에서 그렇게 놓고 본다면 그런 측면이겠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국어 과목으로서의 문학 범주와 그 다음에 문학 과목, 고등학교 문학 과목 이 부분을 이제 다루게 된다, 그 뜻입니다. 그 다음 이제 국어가 지니는 또 하나의 특성은 국어 교과가 다른 교과 학습, 비교과 학습 활동과 범교과적으로 연계된다는 점이다. 이제 범교과적으로 연계되기 때문에 결국 국어 교과는 도구 교과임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도구 교과다. 그러니까 다른 교과를 학습하기 위한 도구가 된다. 뭐 그런 차원에서 언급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국어는 범교과적 내용이나 주제를 담은 담화나 글, 작품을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활동 자료로 활용함으로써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융합형 인재를 기르는 데 이바지한다. 그러므로 국어의 교수학습과 평가는 학습자가 다양한 차원의 통합적 활동을 통해서 교과 역량을 기반으로 한 실질적 국어 능력을 기르는데 실질적 국어 능력을 기르는데 중점을 둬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도구 교과로서의 국어과 성격을 언급을 하면서 타 교과 활동을 잘하기 위한 과정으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국어과의 목표, 총론이 있고 이제 각론이 있네요. 국어과는 국어로 이루어지는 이해 표현 활동 및 문법과 문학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해 표현 활동은 아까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죠. 그 다음에 문법, 그 다음에 문학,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맥락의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품위 있고 개성 있는 국어를 사용하며 국어 문화를 향유하면서 국어의 발전과 문화 창조에 이바지하는 태도, 능력과 태도를 기르게 된다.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맥락의 다양한 요소. 그러면 그 다양한 요소가 뭐예요? 화자, 청자, 메시지, 그 다음에 장면, 이런 걸 말하겠죠. 화자와 청자, 그 다음에 메시지, 그 다음에 실제 담화가 이루어진 장면들.
고려해서 품위 있고 개성 있는 국어를 사용한다. 화자 입장에서 청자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런 요소를 살핀다는 뜻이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각론에서 다양한 유형의 담화, 글, 작품을 정확하고 비판적으로 이해하며 효과적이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며 소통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필요한 기능을 익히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아까 비판적, 창의적 사고를 기를 수 있다라고 아까 성격 부분에서 언급을 했잖아요. 비판적이고 창의적 사고를 기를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기능을 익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유형의 담화나 글, 작품을 정확하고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효과적이고 창의적으로 표현해서 소통하는 데 필요한 기능을 익힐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국어 과목을 통해서 이런 기능, 소통 능력을 기른다. 두 번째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활동 및 문법 탐구와 문학 향유에 도움이 되는 기본 지식을 익힌다. 그러니까 기능을 익히고 지식을 익히겠죠. 세 번째는 국어의 가치와 국어 능력의 중요성 인식하고 주체적으로 국어를 생활하는 태도. 그러면 기능, 지식, 태도와 관련되는데 지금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국어과의 목표에서 소위 하위 범주에서 기능을 익힌다, 지식을 익힌다, 태도를 기른다 이렇게 봤잖아요. 그러면 지식과 기능과 태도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범주에서 이 1차적 지식, 이 지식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명제적 지식과 관련되어 있고요. 기능은 방법이나 절차적 지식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능적 측면에서 어떤 방법이나 이 절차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전략과도 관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 첫 번째 뭐 봐요? 학과시험, 필기시험 보죠. 그것은 결국 뭐예요? 지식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뭐 코스나 도로주행, 그걸 기능시험이라고 얘기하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어떻게 실제로 운전할 것인가, 그걸 평가하는 거죠. 그러면 국어교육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지난 5차, 6차, 7차, 2007 개정 교육과정 등에서는 지식, 기능, 태도 순으로 교육과정의 목표를 제시했어요. 그런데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기능을 먼저 제시를 해요. 그러니까 기능을 통해서 지식을 알자. 그럼 결국 이게 무엇과도 관련될까요? 우리가 지식을 알고 기능을 익힌 것하고 기능을 통해서 지식을 익힌 것하고는 다르죠. 그러니까 이론을 알고 그것을 어떤 상황에 적용하는 것하고 어떤 것을 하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지식을 터득하게 된다. 결국 이것은 학생의 학습자겠죠. 학습자의 활동 중심의 교육과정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무래도 교사가 명제적 지식을 먼저 제시를 하고 학생들로 하여금 기능을 익히도록 했을 때는 교사 위주의 수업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학생들이 놀아, 해봐. 그리고 나서 교사가 그래, 거기서 뭘 알게 됐어? 라는 지식을 살피게 해주는 그런 방식. 그러니까 교육과정의 관점이 완전히 달라진 거거든요. 이것은 지금 학교 교육에서 자유학기제가 정착이 이제 되죠. 그리고 집중이수제가 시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자유학기제와 집중이수제가 시행이 되면 가장 큰 변화는 뭐예요? 학생이 교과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앞으로 이제 지금 교육부의 방향은 그렇게 가고 있죠. 대학처럼 중고등학생들도 교과를 자기들이 임의로 선택하게 하자. 교사도 선택하게 하자. 이론은 좋지만 학교 현장은 절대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럼 지금보다 교실이 2배는 더 있어야 되고 교사도 2배는 있어야 되는데 사실 어렵다. 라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도 능력 없는 교사들은 퇴출시킬 수 있는 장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교사들이 1차적으로 이제 신분에 대한 불안정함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교과 집중 이수제와 학생들이 교과 선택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교총이나 전교조 애들이 반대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왜 우리나라 전교조가 목소리가 클까? 정년이 보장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년이 보장되지 않으면 절대 목소리 크게 못 내요. 네. 정년이 보장되니까 별의별 투쟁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공무원 노조가 왜 우리나라 공무원 노조가 힘이 세는가? 정년이 보장되기 때문에. 근데 일반 사기업의 노동조합은 공무원 노조나 전교조, 교원 노조에 비해서 힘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언제든지 해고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공무원 노조나 교원 노조는 해고를 할 수가 없어요. 범법 행위로 뭐 100만 원 이상의 벌금을 받기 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이 우리 국가 발전의 가장 저해 요소가 공무원 노조하고 교원 노조라고 하는 것이 이것은 뭐 OECD에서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개방형 인사제도가 정착이 돼야 돼요. 교사들도 정년까지 보장되는 게 아니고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 필요한 과목을, 자, 이 교육과정이 바뀌면 이 교과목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민간인을 교사로 등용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교원 자격증이 없으면 교사 시험 볼 수가 없잖아요. 안 되잖아요. 대학은 지금 그게 수용이 됐죠. 예전에 대학은 뭐 박사학위 없으면 강의를 할 수 없었지만 요즘에는 어때요? 이제 전문가들을 사회 실무형 전문가들이 그 뭐 어느 정도 그 능력을 인정받으면 대학에서 강의할 수 있게끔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중고등학교 아직 그게 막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중고등학교는 교원노조 때문에. 교원 자격증이 없으면 학교의 강의 시험 자체를 볼 수가 없고 교사를 할 수가 없는 제도가 돼버리기 때문에. 근데 결국 그게 어떨까 앞으로는? 지금 학생 수가 급격히 줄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고령자들만 학교에 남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져 버리는, 지금. 작년에 신생아 수가 34만 명으로 지금 집계됐죠. 2017년도. 그러면 34만 명, 올해 지난해 수능 60만 명 봤는데 그 33 출생아가 전부 다 수능을 본다 해도 34만 명이에요. 결국 걔네들이 대학을 가는 20년 뒤에는 대학은 지금 대학 정원이 얼마예요? 54만 명인가 그러거든요. 그럼 걔네들이 20년 뒤에 대학은 반으로 줄여야 돼요. 반이 없어져야 되죠. 반이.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도 고민이고, 그러면 결국은 외국인들을 이중국적 형태로 한국인으로 받아들여서 그들에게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가 되는데, 결국 걔네들은 어떨까요? 우리나라에서 경제활동을 해서 돈은 지나로 다 보내버리고, 지금 우리 바닥 경기가 나쁜 이유 하나 뭐냐면 조선족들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랬거든요. 조선족들을 받아들이게 돼서 한 20년 됐어요. 걔네들이 일자리가 말 그대로 하층민들의 일자리를 잠식했어요. 막노동판, 그 다음에 식당 이런데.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와 외국인 노동자가 약 100만 명인데 걔네들이 한 달에 150만 원에서 200만 원씩 다 번단 말이에요. 그럼 100만 명 곱하기 100만, 최소 100만 원이면 그게 1억이에요. 아니 10억이죠, 10억. 그죠? 100만 명 100만. 그런가요? 100억인가요? 100억이네, 100억. 그 결국은 1년이면 그 돈이 1조예요, 1조. 1조가 외국으로 순유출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그 돈이 우리 하층민들이, 하층민이란 말은 좀 애매하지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가장 낮은 계층에서 직업을 한 사람들이 수입이었는데 그 수입이 조선족을 비롯한 외국인 노동자 다 가져가 버리고 지나라 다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바닥 경기가 나쁠 수밖에 없다. 걔네들 세금 제대로 안 내. 그러니까 결국은 매년 우리는 1조 이상의 돈이 외국으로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그 1조 이상의 돈이 바닥에서 그 소비되는 돈이단 말이에요. 최소한. 그래서 우리가 대비 없이 조선족들을 쉽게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런 문제가 생겨났다. 이렇게. 그게 우리 교육에 바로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 현재. 지금 그 시골 같은 데는 다문화 자녀 학생들이 약 40% 정도가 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 국어 교육의 정체성의 문제가 다시 생기게 되고, 그래서 아마 내가 볼 때는 앞으로 몇 년 안 있으면 국어교사보다는 한국어 교사를 뽑는 일이 생겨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학은 이미 그에 대비가 되고 있잖아요. 대학은 국어국문학과가 한국어 문학과로 거의 70% 정도 바뀌어버렸어요. 대부분 국어국문과가 없는 대학이 다 한국어 문학과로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럼 거기서 한국어 교사 2급 자격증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앞으로 얼마 있어서 국어와 국어교사와 한국어 교사를 7대3 정도로 뽑을 거라고 봐요.
그렇게 될 수, 왜냐하면 지금 농촌의 학교는 거의 다문화 자녀 아이들이 반 가까이 돼요. 걔네들 국어교사들이 국어교육을 제대로 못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또 한국어 교육을 하는 대학에서도 걔네들을 양산했는데 어떻게든 학교에 배치를 해야 돼. 교원 자격증을 주고 있는데 지금 쓸데가 없잖아요. 결국 정부 차원에서도 또 걔네들이 학과 로비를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게 교육과정 개편을 하는 과정에서 한국어 교육을 이렇게 학교, 그 명분이 있잖아요. 현장에 가면 다문화 자녀 학생이 40%다. 그리고 그들을 가르칠 수는 한국어 교사를 뽑아라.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국어교육이 정체성이 지금 흔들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생겨나고 있다. 그런 문제. 그래서 우리 교육과정에서도 그렇지만 국어교육을 담당하는 교사들 입장에서도 이 부분은 앞으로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문제. 이게 불과 앞으로 10년, 20년이에요. 멀리 가지도 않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태도는 우리가 이제 정의적 영역에 대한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기능과 지식이 우리가 인지적 영역이라면 태도는 정의 영역인데, 이 목표에서 그 인지적 영역과 정의적 영역을 통합해서 국어과의 목표로 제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정도로 우리가 교육과정을 우리가 목표까지 봤고요.